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네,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이 책 골삼 이상과 함께하는 우리 소명 아카데미 오늘 이 주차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우리 사 장 이 죽을 지경이다라는 제목인데요. 이 장에서는 타락 후에 변질된 아, 일의 아, 그 모습과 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아, 이 창조 때에는 하나님의 이 축복으로서의 일이었는데 타락 후에 고통이 수반되는 그런 저주로 변질됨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는 아, 타락 전에는 먹을 것을 먹기 위해 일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타락 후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는 먹을 것을 위해 땀을 흘려서 수고하여야 하는 그런 변질됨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수고하지 않고 내가 땀 흘리기 싫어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더 수고하게 하고 땀 흘리게 하는 소위 갑질과 또 어떤 착취와 노예 제도 같은 것들이 바로 타락 후에 생겨난 일의 변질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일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에서 하나님께 반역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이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은 엄청난 그 높이의 대공사를 하면서 그 일할 수 있는 능력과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인간이 영광을 받으려고 한 그런 반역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 육 장의 이 노아의 방주와 바벨탑을 비교해 보게 되면 첫 번째 공통점은 둘 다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둘 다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공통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네, 방주는 구원의 상징이 되었죠. 하지만 바벨탑은 멸망과 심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주를 지을 때에는 하나님이 주신 일할 수 있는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해서 일했고요. 하지만 바벨탑은 하나님이 남겨주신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쥐어짜서 만든 것입니다. 아, 이 쥐어짰다고 하는 표현은 어떤 인간의 악함 그리고 탐욕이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왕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채찍질하며 착취하며 일한 결과로 이 바벨탑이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아, 세 번째로 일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에서 인간의 욕망 충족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이 타락한 인간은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갈급함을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레미야 말씀에 보니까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죠. 그 웅덩이를 파서 거기에 돈과 권력과 명예와 쾌락을 채워보려고, 그래서 만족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는 모든 욕망 충족의 시도는 결국 밑이 터진 웅덩이에 채우려는 것과 같이 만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족함이 없다. 아무리 채워봐도. 이러한 인생의 진리를 깨달은 어거스틴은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저 밑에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갈망은 끝이십니다. 그렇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갈급함, 갈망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오 장 아침에 거울을 볼 때 어떤 생각을 합니까? 이 장에서 이 질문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보았을 때 이런 답변들이 있었습니다. 또 하루가 시작됐구나. 아니면 그 아침에 첫 시간에 전날 밤에 야식을 먹어서 얼굴이 부었구나. 또 나이가 들어가니까 주름이 늘어간다. 또 아무 생각이 없이 빨리 내가 이제 씻고 옷 입고 출근해야 되겠다. 이런 좀 부정적인 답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로 정체성이 회복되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아, 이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이 사람을 향해 말씀하신 사랑의 감탄사예요. 사랑의 감탄사. 널 보니까 내가 심히 좋구나. 아담은 이 사랑의 감탄사를 반복해서 매일마다 들었습니다. 이 창세기 삼 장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찾아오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사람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어떤 특권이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매일 초청할 수 있는 특권, 그리고 그 하나님과 매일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이 하나님을 매일 초청하고 하나님과 매일 교제할 수 있는 그 특권을 내가 고백할 수 있는 내용을 문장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리 밑에 나와 있죠. 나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좀 선포하듯이, 그렇죠? 선포하듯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네, 이런 내 안에 새로운 피조물의 이 축복이 넘치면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축복해 줄 수 있겠죠. 어, 이제 나는이 아니라 당신은이라고 바꿔서 한번 우리가 읽어보는 거예요. 당신은 시작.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손을 뻗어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시작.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축복의 박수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 책에 실었지만요, 아, 저는 매일 밤마다 제 자녀들을, 아들과 딸이 있는데요, 자녀들에게 이 잠을 잘 때에 이 새로운 축, 새로운 피조물 축복을 해주는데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 거울에 붙이는 새로운 피조물 문구를 아, 이제 보고서 매일같이 고백하는 실제 사례들의 사진입니다. 어떤 분은 어, 이 방에서 화장할 때 그 거울에 붙여놓고, 어떤 분은 아침에 이제 씻기 위해서 보는 아, 그 욕실에 거울에 붙여놓고, 그렇죠? 아, 여러분도 이 아, 새로운 피조물 축복의 내용을 아침에 첫 시간에 내가 봐야지만 그것을 또 내가 읽고 그것이 내 정체성으로 또 생각이 될 수가 있겠죠. 한번 여러분 또 활용해 보시면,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육 장입니다. 출근 후에 가장 먼저 어떤 일을 하나요? 출근 후에 가장 먼저 여러분 어떤 일을 하십니까? 대부분의 직장인들의 가장 일 순위의 행동은 뭐냐면 컴퓨터를 킨다는 거예요. 컴퓨터를 킨다. 그 다음에 또 하는 행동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모닝커피 마신다. 또 이제 유니폼이 있으면 옷 갈아입는다. 청소한다. 그런 답변들이 있었습니다. 아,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큐티한다, 기도하는 분들이 있겠죠. 그러나 또 소수의 답변이었고요. 아, 그 기도한다고 하는 분에게 제가 어떤 기도를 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주로 어, 업무에 대한 내용이나 또 거래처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럼 물론 그런 기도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크리스천은 출근 후에 가장 먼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여러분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이 목축업자였던 모세가 그의 일터에서 경험한 사건을 통해서 가장 먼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 출애굽기 삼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어, 신을 벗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양을 치던 이 모세의 일터가 어떻게 해서 거룩한 땅이 되었을까요? 네, 핵심은 뭐냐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모세의 일터에 임재하시자, 그곳에 함께하시자 그의 일터가 거룩한 땅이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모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크리스천 직장인들은 출근 후에 가장 먼저 어떤 기도를 먼저 하느냐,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업무에 대한 기도, 그리고 동료들에 대한 기도, 거래처에 대한 기도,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가 끝나고 나면 컴퓨터를 그때 켜고 나서 업무를 하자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출근 후에 가장 먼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기도를 하는 일터의 기도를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골삼이삼 책 육십구 페이지에 제가 일터의 다니엘 기도문을, 아, 기도문을 실어드렸는데요. 그리고 이백삼십사 쪽에 또 학생용, 씨이오용, 가족용, 목회자, 또 이걸 영어, 영어로 번역한 영문과 중문까지 다 실어드렸습니다. 여러분 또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화면을 보시고 우리 다니엘 기도문 아침 기도문 한번 같이 읽어보는데요. 우리 이 시간이 어, 출근 후에 내가 첫 시간이다, 그런 좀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아침 다니엘 기도문 일 번 시작. 오늘도 이 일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충성된 청지기가 되어 하찮은 일이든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게 하소서. 이 번 이 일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인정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을 의지함으로 일터에서 인정받는 자가 되게 하소서. 삼 번 이 업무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업무에 집중하게 하시고 욕심에 사로잡혀 그릇되게 행하지 않게 하소서. 사 번 풍성한 성과를 주소서. 일터의 경영자가 선한 수익을 위한 올바른 의사결정을 내리게 하시고 모든 회의와 직원들의 업무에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소서. 오 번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업무를 통해 만나는 모든 직원들, 고객들과 거래처가 네, 아멘. 여러분 다음 사진 보시면 이 일터의 다니엘 기도문을 실제 실천하는 사례들이에요. 어, 제일 위에는 씨이오용인데요. 어, 씨이오분이 하시는 그런 기도문의 내용이고, 두 번째는 직장인이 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여러분 이 직장인 책상이죠, 그렇죠? 책상에 이처럼 다니엘 기도문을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아침에 첫 시간에 기도하는 분이 계시고, 여기는 학생이에요, 학생. <clears throat> 아, 초등학교 한 이 학년 되는 학생인데 공부할 때 이처럼 다니엘 기도문을 먼저 예, 기도하고 그다음에 공부를 하는 것이죠. 네 번째 사진은 뭘까요? 네, 가정의 식탁이죠. 주부들의 일터는 가정이기 때문에 이 가사일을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 일터의 기도를 하고 가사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가정의 모든 가사일도 주님께서 임재해 주셔서 주님의 일처럼 하기 원합니다. 그런 기도 제목을 하는 주부가 있다면 그의 가정은 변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칠 장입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모든 일로 주께 영광은요, 이제 일 부가 끝나고 이 부가 시작되는 이 부의 여러분 제목이 뭐냐면요, 일터에 주시는 회복의 선물을 여는 첫 장이에요. 이 일터에 주시는 회복의 선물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회복된 일의 자세인 주께 하듯, 그리고 회복된 일의 목적인 주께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께 하듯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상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여러분, 이 약속은 반면에 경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아, 주께 하듯 하지 않으면 영원한 상을 또한 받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이 어, 회복된 일의 자세인 모든 일을 주께 하듯 골삼이삼. 여러분, 골삼이삼은 뭔지 아십니까? 네, 이 책, 책의, 책, 책의 제목이면서 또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줄여놓은 게 골삼이삼이에요. 네. 여러분, 모든 일을 주께 하듯 골삼이삼이 바로 회복된 일의 자세, 일터에 주시는 선물인데요. 한번 이 내용을 우리 약간 구호처럼 모든 일을 주께 하듯 골삼이삼 한번 이렇게 외쳐보면 좋겠습니다. 한 두 번 정도 한번 외쳐볼게요. 자, 손, 손 들어주실까요? 자, 외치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주께 하듯 골삼이삼. 모든 일을 주께 하듯 골삼이삼. 여러분, 이러면서 우리가 이 구호를 외우는 겁니다. 그렇죠. 이 말씀을 외우면은 어떤 유익이냐면, 우리가 일터에서 세상에서 어떤 갈등과 위기 상황에 어려움을 겪을 때에 이 말씀이 외웠기 때문에 기억나는 것이죠. 그리고 아, 내가 바로 이 힘들 때에 또 어떤 위기 상황, 상황에 내가 주님께 하듯이 이 일을 해서 내가 또 어려움을 또 돌파해야 되겠구나, 그런 또 적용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회복된 일의 목적인 주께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사 장에서 봤듯이 아, 이 타락 후에 변질된 아, 일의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 일하는 목적으로 변질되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반역으로 변질되었다. 세 번째, 인간의 욕망 충족으로 변질되었다. 이런 변질된 일의 목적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하셔서 회복된 일의 목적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모든 일로 주께 영광. 고전 삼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이시죠? 자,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우리 이 구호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일로 주께 영광. 역시 한번 우리 손을 한번 들어보시고 두 번 정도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로 주께 영광. 모든 일로 주께 영광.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일터에 주시는 회복의 선물 첫 번째 일의 자세 무엇입니까? 모든 일을 주께 하듯 골삼이삼. 회복된 선물, 일의 목적 무엇입니까? 모든 일로 주께 영광. 그렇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사 장부터 칠 장까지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내용 중에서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제가 우리 생활에서 실천할 숙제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숙제는 아닙니다. 첫 번째 숙제가 뭐냐면요, 아침에 첫 시간에 아, 화장대 거울이나 욕실의 거울에 새로운 피조물 그 문구를 붙여놓는 것이죠. 그 문구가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문구를 거울에 붙여놓고 아침마다 그 문구를 보면서 내가 읽으면서 고백해보는 게 첫 번째 숙제입니다. 생활 실천 숙제. 두 번째 숙제는요, 출근의 첫 시간, 컴퓨터를 먼저 켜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일터의 다니엘 기도문을 또 우리가 해보는 것이 두 번째 생활 실천 숙제고요. 마지막 세 번째 생활 실천 숙제는 일의 자세인 모든 일을 주께 영광 골삼이삼, 이걸 여러분 외워보시고 일의 목적인 모든 일을 주께 영광, 이것을 또 한 주간 여러분이 일터에서 생활에서 외우시면서 이것을 적용하여서 일터의 변화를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아, 조별로 흩어져 가지고요. 먼저 우리가 나눌 것은 지난주 일 주차에 나누었던 프롤로그부터 삼 장까지 그 내용 중에서 적용할 게 있었잖아요. 적용할 것, 그렇죠? 그것을 적용한 것, 이제 적용했더니 어떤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적용한 것을 한번 먼저 아, 처음에 나눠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봤던 사 장부터 이 칠 장까지의 이 책의 내용을 어, 본 것, 또 깨달은 것, 적용할 것, 본계적의 그런 우리 방법으로 우리가 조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요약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